네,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계시록 12장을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2장은 계시록 7장과 매우 연관이 있고 유사합니다. 계시록 7장에는 7장 4절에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구원의 인을 받은 14만 4천이 기록되어 있고, 또 교회에는 7장 9절부터 각 나라 민족과 백성에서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온 휴거의 사건을 기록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 계시록 12장도 마찬가지로 이 그리스도의 몸 휴거의 사건과 그 다음에 그 광야 페트라로 하나님의 보호를 입고 양육을 받는 그 이스라엘 페트라 피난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구원의 인을 받은 14만 4천 명이 페트라로 보호를 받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1절부터 해석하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예, 이것은 이제 사도 요한이 그 천국에서 이렇게 환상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본 거예요. 근데 이것은 이제 미래 이 마지막 때에 이 땅에 일어날 것을 그때는 이제 환상으로 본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이렇게 어떤 영적인 환상의 상태를 기록한 것은 그것이 그 어떤 시간이 되어서 이 땅에 이루어질 때, 현실에서 이루어질 때는 상당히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게 이제 환상으로 본 것을 쭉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근데 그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어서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그 다음에 다음 장면이 하늘에 또 다른 환상을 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열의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니. 자, 여기까지 보면은 여기서 이 여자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해를, 그러니까 여자가 해를 입고 뭐 달이 그 발 아래 있고 그 다음에 12관의 간을, 면류관을 쓴 이 여자는 이제 이스라엘을 상징을 하는 것이죠. 옛날에 요셉이 꿈을 꿀 때도 뭐 11별단이 자기를 향해 절을 하고 해와 달이 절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연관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여자가 이제 아이를 낳는데 이 아이는 이제 5절에 보면 철장 권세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원래 철장 권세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는 원래는 예수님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계시록 2장의 두아디라 교회에 약속을 주실 때 이와 같이 이기는 자는 그에게도 철장 권세를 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내가 내 아버지께 받은 이 권세를 그 이기는 그에게도 내가 이 동일한 철장 권세를 주겠다고 한 것을 보면은 이때 이기고 전 3년 반에 이 연단을 이기고 이렇게 올라간 휴거의 무리들, 그들에게도 이렇게 이 예수님께서 만국을 다스릴, 특히 또 왕권들, 그 14만 4천 왕권들에게 그런 철장 권세를 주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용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는데 그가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계시록 타임라인에서 보면은 지금 이 12장 환상을 본 그 시점은 이제 미래에 여기 이 휴거 사건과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광야 페트라로 이렇게 이스라엘 그 14만 4천 구원의 인을 받은 그들이 들어가는 것을 요 사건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이긴 자들로 구성된 휴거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님 아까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예, 휴거를 뜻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스라엘로 넘어갑니다. 장면이. 자, 6절부터는 이제 광야로 도망가는 여자 이스라엘인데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가매 거기서 1260일 동안 후 3년 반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한 곳이 있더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페트라입니다. 페트라. 지금 요르단 그 남부 사막 지역, 옛날 나바테안 제국이 있었던 그 바위로 된, 예, 그것이 이제 페트라가 될 것이라고 하시죠. 그래서 미국에 있는 선교단체는 벌써 오래전부터 그곳에 수많은 음식물들을 저장하고 그렇게 했다고 하지요. 자, 그 하나님의 보호처에 그들이 이 극심한 짐승의 이 환란의 때, 야곱의 환란의 때 그 이스라엘 14만 4천은 그 보호와 양육을 받다가 그 다음에 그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상재림하실 때 그들이 이제 그들의 메시아를 만나서 이제 유골 입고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들은 뭐 휴거가 되거나 살아서 예수님을 영접하기 때문에 유골 입고 이렇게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이 다시 번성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좋은 씨들을 남기는 것이죠. 자, 7절입니다. 하늘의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그러니까 이제 하늘에서 이제 교회가 올라갈 그 시점에 하늘에서 영계에서 싸움이 일어났다 이거예요. 미가엘 천사장이 이렇게 항상 하나님이 이끄는 그 전쟁을 지휘하는 그 미가엘 천사장이 그의 사자들을 데리고 그 공중권세, 지금 이제 에베소 6장에 있는 하늘에 있는 악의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그 사단의 휘하에 있는 그들과의 미가엘과 전쟁이 있었는데 당연히 뭐 미가엘들이 일방적으로 이기겠죠. 그래서 이제 용과 그 사자들이 쫓겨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이 땅으로 이제 그 공중권세가 이제 잃어버리고 이제 이 땅으로 직접적으로 이제 용과 사자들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기지 못하여서 하늘에서 이제 땅으로 쫓겨나는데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함께 내어 쫓기니라. 예, 이제 땅으로 내어 쫓깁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이제 공중에 나타난 겁니다. 휴거되어서 올라간 무리들. 그래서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그 사단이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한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자, 이게 이제 휴거, 그러니까 전 3년 반까지 그들의 증언하는 말씀, 그들의 그 말씀과 그들의 신앙으로, 또는 이 순교자들도 많이 있는데 죽기까지 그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그들의 신앙을 지켜서 이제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 계시록 7장에서도 그들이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왜 하늘에다가 큰 장막을 베풀어서 그들을 그 장막 속으로 넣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휴거를 기준으로 이제 그들은 하늘에 거하는 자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땅에 휴거가 되지 못한 수많은 성도들과 불신자들과 이스라엘은 이제 야곱의 환난이 남아있기 때문에 땅에 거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그 가운데 휴거받은 자들은 즐거워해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그렇죠. 용과 그의 사자들이 떨어질 때 이제 마귀의 때 또는 적그리스도의 때는 얼마 이제 후 3년 반만 그들에게 주어졌다 이거예요. 후 3년 반 후에는 예수님이 지상재림하면서 뭐 영계, 이 마귀 계통이던 뭐 적그리스도 인간 계통이던 대적했던 모든 이들을 심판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때는 이제 얼마 남지 않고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자, 13절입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 예, 교회는 원래 구약 이스라엘 여자 이스라엘 그 뿌리에서 나온 것이지요. 그러니까 로마서 11장에서도 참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이방인들인데 우리는 참 감람나무 가지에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근본은 이스라엘을 뿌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를 낳은 여자는 교회 뿌리가, 신앙의 뿌리가 구약 이스라엘 참 감람나무를 뿌리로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초대교회 12 제자들도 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용이 자기가 이제 땅에 내어 쫓겨서 이제 집중적으로 이스라엘을 박해한다는 겁니다. 특히 또 휴거가 안 돼서 이 땅에 남아있는 성도들과, 그래서 계시록 13, 14장에 가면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이런 단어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자를 박해하는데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게 출애굽할 때도 독수리 두 날개로 옮겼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영적인 용어고 하나님의 엄청난 특수한 보호 속에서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뱀의 낫을, 용의 낫을 피해 한 때와 두 때, 반 때를 양육받음에, 이제 후 3년 반 동안에 이스라엘 전체가 아닙니다. 그 7장에 나오는 각 지파별로 12,000명씩 14만 4천만 요 페트라의 혜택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양육을 받습니다. 양육. 그러니까 이 신앙이 막 그렇게 뭐 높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이제 여기서 집중적으로 이제 이 양육을 받는데, 그래서 계시록 14장에 나오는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서 있는 14만 4천하고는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 14장에 나오는 하늘에 있는 시온산, 저 새 예루살렘 성에 시온산이 있는데, 거기에 그 14만 4천은 그 이마에 아버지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된 참으로 거짓이 없고 진실한 그들, 그리고 가장 좋은 열매들로 구성된 그들은 이제 나중 그 왕권 신부들로서 이 이스라엘 14만 4천하고는 전혀 틀린 그룹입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이제 이스라엘 14만 4천은 페트라에 들어서 양육을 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이들을 뒤에서 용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이 피난한 이스라엘을 물에 떠내려가게 하매 땅이 <clears throat> 이 여자를 도와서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이제 땅조차도 이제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용의 그 강물을 삼켜버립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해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여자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자, 이것은 뭐냐면 이제 용이 홍수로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도 이 땅이 그 물을 흡수해 버리니까 이제 용이 포기를 하고, 아, 이 페트라는 공격을 못 하는구나 하고 포기를 하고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여기 그 이스라엘 남은 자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그들이 누구냐 하면은, 자, 이스라엘은 곧 14만 4천만 보호를 받는 게 아니라 스가랴서 13장 9절에 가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3분의 2는 멸절을 시키고 3분의 1은 이제 불같이 연단, 이제 불 속에 넣어서, 이제 이 대환란 불 속에 넣어서 그들을 은같이 연단하고 금같이 시험한다 했습니다. 그 3분의 1이 그냥 이 엄청난 연단에서 그러나 그들을 불같이 연단하고 은같이 시험한, 그래서 그 3분의 1이 결국은 남습니다. Remnant, 남은 자가 되어서 그 페트라의 14만 4천과 그 3분의 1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제가 또 이 앞전 시간에 어디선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때 이스라엘 무덤이 갈라집니다. 다니엘서 12장, 땅의 티끌 가운데 자는 자 중에 많은 이들이 깨어나서 영생을 얻을 자도 있겠고 부끄러움을 당하여 영원히 수치를 받을 자들도 있다 했는데, 그리고 에스겔서 30장 12절에서도 그 마른 뼈 환상에서 그게 실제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이스라엘 무덤을 열고 내가 거기서 너희를 나오게 하여 이스라엘 땅으로 이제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지는 대로 너희를 데리고 들어가리라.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24장 같은 데는 그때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너희들이 하늘가에 있다 할지라도 거기로부터 사방에서 온 열방에서 너희들이 어디에 흩어져 있던 그 남은 자 3분의 1은 사방에서 모아서 이제 가로가 이렇게 한 문장이 빠졌는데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리라. 예, 이 구절들은 그래서 전부 다 이스라엘 끝에 살아남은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그들의 메시아 왕국으로 이제 그들의 이제 메시아를 만나서 이제 들어간다는 그 내용인 것이지요. 자, 오늘 이 12장 해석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 시간에 13장을 계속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